어울리다가 우리가 해야 얼마나 잘하겠어 하면서 어머니 알았죠? 아, 예예 할 필요 없어. 야, 그래도 돼. <laughs> 내가 여기 이제 동해 행사 끝나면 군대 입대 오잖아. <laughs> 그렇게 나이가 어려. <laughs> 나이가 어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추억의 소야곡부터 슬슬 해볼 테니까 박수 치면서 그래도 이모들 저 혹시 비 소식 있으니까 다리 오므리고 있어. 물 들어갈까 봐 걱정된다 진짜. <laughs> 이런저런 얘기 웃으려고 왔지 여기 뭐 저거 온 거 아니잖아, 그죠? 이렇게 박수 치면서 즐기시다가 천천히 가볼게. 한번 추억의 소야곡. <laughs> 추억의 소야곡 한번 해봐야지. 응. 아니 박수 치지 마. 부담스럽다. 그냥 편하게 있어. 노래 맞춰서 쳐. 아이고 우리 엄마 혹시 많이 얼굴이 나하고 낯익다. 혹시 10년 전에 나하고 같이 잤던 적 있던가? <laughs> 기억이 없네. <laughs> 그게 참 세월이 그런지 그게 축 늘어져가지고 우리 어머니도 그냥 탄력 있을 때 있었던 그 세월이 금세 가, 그죠? 예, 추억의 소야곡 한번 가볼게요. 예. 자, 디스코 빼시고 <clears throat> 자, 박수도 한번 주시고 <clears throat> 놀다 가셔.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저 달이 밝혀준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잘한다! 디스코! 그럼 요런 게 좋아. 바람결에 너의 소식 전해 들으면 행복을 비는 마가기 애달프구나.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 맹세슬프다. 차렷. 아유, 어떻게 입맛에 맞나 모르고서 하느라고는 했는데. 앵콜? 아니, 나올 사람이 없어. 부담스러워. 오지 마. 그리고 요 앞에는 앉으면 안 돼. 왜냐면 동해 시장님이 혹시 몰라. 그래서 비워뒀거든. <laughs> 저기 서 있지 말고 앉아주면 안 될까? 우리 어차피 뭐 파는 거 다 알잖아. 다 알려줄게. 그 앞에부터 쭉 앉아있어요. 뒤에서 보면 겁나게 많은데 앞에는 너무 썰렁하네. 여기가 좋아. 한 번씩 한 칸씩 좀 당겨주면 안 될까? 미안해, 이모. 예. 예, 땡겨줘. 그럼 뒷사람이 앉거든. 그거 하나 부탁할게. 다른 건 없네. 우리는 여기서 안 팔리면 광천 가서 팔고, 광천 가서 안 팔리면 저쪽 모양성제 가서 팔고, 그러다 정 안 팔리면 굶어 죽으면 되지. 뭐 그거 신경 안 써. 이모들도 한 칸씩만 땡겨주면 뒤에 사람이 앉거든. 미안해. <laughs> 이래라 저래라 해서. 아, 진짜. <laughs> 이모도 땡겨주면 안 될까? 오늘 참 립스틱 색깔 진짜 잘 나왔다. 와. 이 옆에 이모하고 한번 비교를 해봐. 내가 남자라면 일로 가겠냐? 일로 가지. <laughs> 이모도 내일은 이쁘게 한 칸만 땡겨줘. 그럼 예, 여기가 좋아. 미안해. <laughs> 그래야 이제 분위기가 낫지. 왜냐면 앞에 앉으면 우리가 옆 팔기가 수월해서 그래. <laughs> 진짜 <laughs> 너무 저기 했나? 이모 한 칸만 미안해. 그럼 앉아줘. 앞에가 좋아. 뭐 뒤에 앉으나 앞에 앉으나 똑같지 뭐. 자, 그런 의미에서 자, 어차피 떠난 사람 하나 할 동안 자, 천천히 자, 자리 좀 잡아주시고 이제 일나서 가네. 이모들 괜히 얘기했네. <laughs> 괜찮아. 갑니다. 예, 어차피 떠난 사람 박수 치면서 자, 자리 좀 잡아주시고 자, 다 같이 그래야 재밌어. 마이크 좀 줄여도 되겠네. 라리라리티 눈물을 보였나요? 내가 울고 말았나요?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리는 빗물에 젖었을 뿐이야. 싫다고 가는데, 밉다고 가는데, 울긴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사람. 괜히 얘기했네. 싹 가버렸네. 이럴 때 박수 한번 쳐. 라리디디 라리디란디디디. 생각이 나던가요? 그립기도 하던가요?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리는 빗물에 젖었을 뿐이야. 싫다고 가는데, 밉다고 가는데, 울긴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사람. 차렷! 야, 어느 순간에 말을 잘해야 돼. 싹 가버렸네. 내가 엿먹었네. 괜히 내비둘걸. 허기야, 부모님 말도 안 듣는데 우리 말을 누가 듣겠어. <laughs> 조용히 해! 죄송해요. 가끔 이렇게 소리 지를 때도 있어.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더라고. 엄마도 우라통 터질 때 있지. 여기서 소리를 콱 질러버려. 탁 풀려버린다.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안 쉬어봐서 모르죠? <laughs> 우리 아버지도 그러더라고. 우리 아버지도 닭 숫자는 참 잘 셌는데 어떻게 되세요? 그랬더니 쉬어본 적이 없대야. 그게 좋아. 나이를 잊어버리고 사는 게 좋아. 그래서 항상 살다가 보면은 이게 이제 세월이 가면 이게 남편도 좋지만 친구가 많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 경로당에도 놀러도 가시고 이제 보약 같은 친구 이거 하나 하고 이제 북도 치고 장구도 치고 저도 이제 잘은 못하지만 제 재주가 있는가 한번 보여주고 혹시 팔으면 안 사도 돼. 미안해 할 필요도 없고 푹 숙여버려. 아, 사놨어? 그럼 이모 거기 왜 앉아있냐? <laughs> 안 산 사람이 진짜. <laughs> 잘하셨어요. 이렇게 가까운 데 사시나 봐. 이게 동해를 어제 와봐가지고 이제 물건도 찾으러 가, 이제 물건 찾으러 가봤는데 그래도 다른 도시보다는 여기가 생기가 있대. 보니까 느낌이. 야, 나도 이제 돈 벌면 동해 와서 살고 싶어. 예, 바다 가깝지, 산 가깝지, 그리고 이제 하늘도 가깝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무릉도원이라고 그러대, 여기가. 예, 하늘 가까워가지고 살기 좋은 곳 동해시. 하여튼 갑니다. 보약 같은 친구. 예, 박수 치면 돼. 슬슬 서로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돼. 너는 해라 이렇게 뭐 얼굴 인상 쓰고 있으면 내가 불안해. 뭐 잘못 오는 줄 알고 못해도 웃어도 주고. 이게 우리 엄마도 참, 나 원래 꿈이 뭐였었는지 엄마 저 어렸을 때 꿈이 뭐였었냐고 한번 물어봐 주면 안 될까? 엄마도 꿈이 있었잖아.
꿈이 뭐였어요?
원래 어렸을 때 10살 때 꿈이 대리운전 기사. <laughs> 근데 엿장사 됐잖아. 그럼 출세한 거지 뭐. 대리운전도. 아유, 내 대리. 갑니다. 보약 같은 친구. 예. 자, 박수 한번 주실까요? 아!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잘한다.
나 이게 참 잘하네. 옛날에 잘하네. 자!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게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차렷 경례. 어머니 즐거웠어? 야, 즐거웠구나. 야, 저 우리 이모 흥이 있다. <laughs> 근데 나 개인적으로 진짜 이모처럼 저 큰 여자가 좋아. 야, 진짜 <laughs> 반가워 이모. 진짜 음식 안 가리게 생겼어. 아, 근데 난 여기저기 다니면서 좋아하는 사람은 참 많은데 저렇게 고장난 사람만 달라붙고 환장하겠대. <laughs> 그 심정 혹시 이해할지 모르겠어. <laughs> 이모 건강하시죠? 예, 아, 잘 오셨어요. 예, 이게 즐겁게 있다가. 예, 그러면 자꾸 나와서 같이 춤추면 넘어지면 다친다? 그러니까 거기 앉아서 해. 그리고 자꾸 나와서 이렇게 이모가 같이 하잖아. 그럼 누가 각설인지 구분이 안 가서 그래. <laughs> 조금만, 조금. 내가 이모를 위해서 노래 하나 더 할게. 묻지 마세요. 거기 앉아있어. <laughs> 여기 동해시 살아? 그러니까 열심히 놀다가 내 동네 사람이 알아보면 창피하면 내일 저 삼척으로 이사 가면 돼. 편하게 놀다가. 그럼 그까이까 뭐 집도 많은데 뭐 요새 미분양도 많고 돈만 있으면 어디든지 다 가지 뭐. 이모 스타일 보니까 덕지덕지 해가 자식복도 있고 집이 여러 채 같아. <laughs> 아유, 진짜로 잘 사실 것 같아. 응. 편하게 놀다가, 응. 그리고 이제 자꾸 아는 체 하지만 남들이 보면 둘이 사귀는 것 같잖아. <laughs> 보기보다 음식캐리어. 자, 묻지 마세요. 한번 할게요. 디스코로 가가지고 오셨으니까 박수치고 같이 놀아요. 이렇게 구경하는 건 저쪽 무대 가서 구경해. 이건 같이 어우러지고 그게 좋아. 자, 갑니다. 예, 묻지 마세요. 자, 박수 한번 주시고. 자, 여기까지 왔는데. 자, 아까는 여기가 사람한테 일로 꽉 찼네. 자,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잘한다. 라리띠띠띠 띠띠띠띠 띠띠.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여기까지 왔는데 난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 세월아 가지를 말아라. 차렷 경례. 아이고, 사는 거 그까이 거 뭐 있대야. 한 번 태어나면 한 번 다 가네, 그죠? 그러고 이제 혹시 오늘 돈을 갖고 나왔잖아. 내일 때문에 아끼고 그러지 말고 오늘 다 써버려. 왜냐면 오늘 살아있다고 내가 사는 게 아니네. 가다 교통사고 날 수도 있고 자다 죽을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오늘 다 써버리고, 어차피 사람은 내 운명대로 사는가 봐. 오늘 돈 없다고 해서 내일 못 사는 거 아니야. 오늘 다 써버려, 알았지? <laughs> 그게 좋아. <laughs> 그러고 이제 혹시나 이제 누가 그러잖아. 저승 갈 때는 좋은 날 가야 된다고. 그래야 이제 자식들한테 좋은 소리를 들어. 돈이 생기니까. 언제가 좋냐면 5월달이나 10월달 따뜻할 때 금요일날 4시가 좋아. 금요일날 4시 딱 운명을 하면 여기저기 부구를 넣어갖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노니까 자식들이 좋아해. 문상객이 많으니까. 복 없는 사람들은 꼭 추석 뒷날 막 구정 때 가봐. 누가 찾아오겠어? 그러니까 자식들한테 욕먹지. 그래 잘 생각했다가 그때가 좋아. 근데 이제 북장밤 말 잘했지. <laughs> 이제 99세까지 팔팔하게 사시다가 편하게 이렇게 가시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마음대로 되나? 항상 그래서 엄마들 이제 자식 걱정이지. 돈은 내가 꼭 갖고 있는 게 좋아. 재산이 많으면. 왜냐면 그럼 자식들한테 전화도 많이 오고 며느리도 잘 찾아와. 근데 요것이 없으면 안 찾아온다? 그러니까 이제 저승 갈 때도 잘못 나눠주면 우환만 생기니까 나를 주고 가, 나를. 그러면 아무 탈이 없어. <laughs> 나 밥을 좀 잘못했나? 아버님 그렇게 앉으면 붕아리 깨질 수가 있어요. 편하게 앉아있어. 저쪽 아버지 봐. 엄청 크잖아. 와, 진짜. 이모 한번 쳐다봐. 진짜 크지? 와, 진짜. 동해시에 오셨어요? 와, 동해시도 저렇게 큰 불알이 있네. 와, 진짜 크다. 참, 진짜. 나 놀랬다, 놀랬어, 진짜. 와, 나 다른 데만 있는 줄 알았어. 동해시도 큰 불알이 있네. 야, 진짜. 아버님 좋겠어요. <laughs> 기능은 잘 하시죠? 인생 뭐. 예. <laughs> 아버님 이렇게 편하게 앉아. 괜찮아요. 그리고 우측으로 쏠려 있다. 남자 것이 저기 우측에 있으면 힘이 없네. 그러니까 주머니 넣어갖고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놓으세요. <laughs> 그러면 그게 힘이 좋아져. 이제 울어라 열풍 하나 하고 북장구 치고 제가 뭐 잘하든 못하든 춤사위자 한번 해보고 할 테니까 막 못한다고 구박은 하지 마. 왜냐면 여기서 구박받으면 잘리면 내가 갈 데가 없네. <laughs> 여러분들이 힘이 적게. 자, 울어라 열풍 한번 갑니다. 예. 자, 박수 한번 주시고. 자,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가는 님을 웃음으로 보내는 만큼 그 누가 알아주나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잘한다! 님을 보낸 아쉬움에 흐느끼면서 하염없이 헤매도는 서러운 발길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 누가 달래주리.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차렷 경례. 누가 그러대. 너는 도대체 엿장사하고 스타일이 안 맞대. 앞을 보나 뒤를 보나 자태를 보나 너무 품위가 있다고? 아니요. 품위가 있어 보이죠, 애가. 애가 있어 보이잖아, 스타일이. 깔끔하잖아. 아니요? <laughs> 그렇다고 이제 고등학교 가가지고 영어 선생님 할 스타일이라고. 그건 또 아닌가? <laughs> 엄마 보기엔 그렇지? 응, 참 고마워. 나 그 보기보다 그래도 메이커 입었어요. 이렇게 보면 뭐라고 쓰여있냐면 엑스라지 이렇게 쓰여있잖아. <laughs> 이 정도면 되지. 이 정도면 된다니까. 그럼 이제 북장구 한번 쳐도 될까요? 아, 아까보다 좀 웃어주니 고맙다. 이렇게 웃고 살아. 그래 어디가 밥 한 끼라도 더 얻어먹지. 나처럼 인상 쓰고 다니면 누가 밥 줄 사람도 없네. 이모는 그 무거운 걸 뭘 그냥 메고 있디야. 그냥 풀어서 밑에 깔고 있어.
<laughs> 막 무거워 보이잖아. 이분 진짜, 어우, 진짜 섹시하네. 여기서 셋 중에 제일 낫네. <laughs> 이모 시집은 가셨고? 저 옛날 그 집에 그대로 살지? 어우, 나 걱정했거든. 그대로 사는 줄 알고. 북장가만 칠게. 잘은 못 쳐.
갑니다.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군단장하고.
머리에다
뜯어 옷에 연지 곤지 코끼리 찍어 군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랑 두둥기둥기랑 내 발자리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다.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랑 두둥기둥기랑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 두둥 두둥시 어리광대다 어리광대다.
아, 멋있다, 멋있다.